저 자신 있냐고. 아, 이 프로그램이요?
네.
뭐 제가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예, 우리 PD님들께서 얼마나 자신이 있으실까 저도 그게 궁금하고 또 촬영은 뭐 열심히 잘했지만 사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게 편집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그쵸. 네. 음. 네.
그래서 또 편집이 어떻게 됐을까도 너무 궁금한데 처음에는 이제 메이크업은 여자들만의 뭔가 영역 아니야? 남자들도 볼까? 아니면 뭐 젊은 어린 친구들도 볼까? 아니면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도 볼까? 약간 그런 걱정이 살짝 있었어요.
아, 네.
촬영하기 전에는.
네.
근데 촬영을 하고 보니까 이게 그냥 메이크업만 담은 게 아니구나. 이게 어떤 인생 얘기가 안에 들어있고 또 희노애락이 다 들어가 있어서 약간 드라마 같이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나온 것 같아서 네, 추석 때 또 나오니까 여러분 다 같이 모여서 한번 봐주시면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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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니까요. 이번 추석 황금 연휴에 또 네.
네, 자신 있습니다. 네.
기대가 많이 됩니다. 이 말인지 이효리 씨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.
아, 예, 저는 뭐 네, 네, 네.
편집은 너희들의, 당신들의 몫이요. 네, 네.
그렇죠. 예.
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